오줌 싸마. 자, 자, 자.
오줌 싸마 이렇게.
자, 자, 자. 그래, 잘했어, 잘했어.
해봐, 아니.
앞으로 나오라고.
이게 뭐야, 자라야 뭐야.
아, 이거 어떻게 해?
앞으로 나와야지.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했어?
어, 맞다.
누구죠?
왔구만.
필수!
왔구만.
필수!
전우들.
자, 들어가서
들어가라, 들어가라. 아.
우리는 해병.
뭐야?
팔강모 팔강모.
아.
우리는 해병.
팔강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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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이.
필수! 필수!
응?
필승! 바로! 바로!
야! 아, 이거 맞췄네.
어, 이거 너무
연병장 한 5번 더.
근데 이 티들이 다 있네?
야, 너 너는
없어?
나는 퇴소하자마자 버렸어.
난 사실 이 해병대 우리 셋의 이 전후의 추억이 나는 아직도 약간 정말 지분의 0.01%가 있어.
네?
다리 벌리고 더 들어올려! 태양에 도전하는 눈빛 몰라.
일수 준비 끝!
일수!
일수!
해병대 망신시키러 한다! 아닙니다! 해병대는 안 되면 될 때까지야!
와우.
아, 셋 다 진짜 사나이 해병대 편에 나왔었죠.
아, 또 그러네요.
옛날 생각 나겠죠. 얼마나 힘들었는데.
난 사실 진짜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팔강모하고 다 있었어.
아, 진짜?
근데
얘 이거 갖고 있니? 이거 받았니?
아, 있죠 형. 그거는 난 못 버리겠어.
이거 못 버려. 이거.
오.
아, 있죠 형. 그거는 난 못 버리겠더라 진짜.
야, 니네 이거 버렸니?
진짜 저는
빨간 명찰을 갖고 있어야지.
아, 냉장고에 붙여놨어. 빨간색이랑 색깔 두 개 있거든.
맞아, 맞아.
그때가 그거였잖아. 해병대가 유일하게 한 번도 허가를 안 내주다가 할 거면 너네 우리 커리큘럼 다 따라야 되고 너네 머리 다 밀고 들어와 해가지고 삭발하고 들어왔잖아.
하고 뭐 바꿨다가 또 했다가.
아, 나 그때 형님이 좀 무서웠어.
내가 왜냐면 일부러 말을 안 했어.
그때 형이 근엄했거든.
왜냐면 나 이렇게 진중하게 하고 있어. 한번 보여주려고. 그래서 딘딘도 처음에는 내가
말을 아예 안 하셨어.
우리 원희 형은 형이 약간 그 진사에서 전부터 있지 않았어요?
맞아, 맞아. 나 한 1년 전부터 니네 오기 한 거의.
와우. 그러니까 형은 그냥 군생활 중이었어. 우리가 그냥 군생활 중이었어. 우리가.
맞아. 나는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도 자 지침 불 딱 소등 끄더라도
맞아.
멘트 치지.
뭐 좀 해야 되잖아.
뭐 형님 주무세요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진짜로 해병처럼 이렇게
뭐 좀. 다섯.
오랜만에 너 그거 한번 해. 인사.
무슨 인사?
붕 뜨는 거 있잖아.
아, 그
아니 편히 앉아, 편히 앉아.
이게 뭐지? 아, 편히 앉아.
편히 앉아. 편히 앉아 진짜 처음에 충격이었다 진짜.
편히 앉아 이거나.
편히 앉아 그냥 편히 앉아!
편히 앉아! 편히 앉아! 아 발가락.
사실 니네 촬영할 땐 더 많이 뛰었었어.
아 그죠.
아우 그때는
날랐어, 날라야 돼.
아 그죠.
아우 그때는
날랐어, 날라야 돼.
뼈 아파가지고.
내가 떴을 때 전후 앞머리가 보였어요.
아 근데 나는 지금 32살인데 지금도 힘든데 어떻게 했어요?
형 그때 나이 어떻게 되시죠?
그때 마흔 한 40대 중반 후반 가고 있는.
왜냐면 내가 그때 25, 6 이랬으니까 형이 45, 6 정도?
너는 그때 여섯 뭐 일곱인가 뭐 그때 그쯤 됐었어.
맞아, 맞아.
야.
근데 이제
나는 행군을 하면 그 카메라를 안 찍혔는데 훈련하는 진짜 훈련병들이 있었잖아. 걔네들이 슬쩍 옆에 가지고 저희 아버지랑 동갑이세요. 저희 아버지랑 동갑이세요. 막 이런 말하고 진짜 그랬어.
오.
그럴 나이지.
진짜 그랬었어.
그럼 나를 업어라 이렇게 하지. 부회장처럼 업어라.
야, 그러고 싶었다. 그러고 싶었다.
아니
네.
그러고 싶었다.
대대장 나이야 원래.
저기 대대장님이 나한테 자네 나보다 한 살 많다고 뭐 이런 얘기를 듣고 그랬어. 아니, 방송은 방송이니까. 그때 평생 그때 쫙 이제 모이잖아. 갑자기 집합을 시키잖아. 그럼 이제 그분 뭐라 그러냐면 계속 기합 좀 해서 어머님을 생각해라, 아버지를 생각하고 막 이랬을 거.
맞아, 맞아.
아버지 부모님을 생각해라.
오.
내가 사실 부모님 나이거든.
맞아, 그치.
내가 해병대 보낼 부모님 나이인데
아니 근데 제일 힘들었을 때가 그것도 있었잖아. 형네 IBS하고 뭐 밥 먹지 않았어요?
아 그거 저기 이제 보트.
이게 이제 보트 그 우리가 져가지고 그거야.
어.
보트 머리에 먹고 밥 먹기.
와 보트 진짜 무겁잖아.
와. 머리 이거 먹는데 머리 이렇게 주잖아 이렇게.
이거 먹는
근데 이게 가뜩이나 무겁잖아요.
엄청 무겁잖아.
IBS 근데 이게 웃긴 게 이게 밥 받았어. 모래가 다 떨어지는 거야.
아 맞아.
어.
와우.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했냐면 먹을 수가 없어서 먹고 먹고 뭐 뱉었고 다시
아 진짜.
예.
밥 남겼다고 한 15살, 20살 어린애가 얼차려줬잖아. 잔반 남겼다고. 손, 이거 식판 들고 있으라 그래 이러고 들고 있었잖아요.
내가 별거 다 했다 진짜.
대기하고 제가 앞으로 나란히 자세하고 있어. 잔반을 누가 남겨놨나? 잔반을 버리지 말자.
막 남겼는데 다시 먹으려면
그렇잖아.
해병대를 솔직히 체험은 했지만 그래도 약간 자부심은 있는 거 천자봉 행군을 진짜 우리가 했잖아.
아 했지. 그 행군도
했잖아. 와.
그 천자봉 행군을 진짜 우리가 했잖아.
아 했지.
했잖아.
그 행군도
와.
그 엑기스를 한 거니까 그거는 아마 같이.
어.
천자봉은 해병혼의 발생기야.
이 정도 속도로 12시간 어떻게 하니?
그거는 아마 같이 훈련했던 그 동기 애들도 그걸 알 거 아니야, 그 친구들.
우리가 한 훈련은 사실 미우새 있는 누가 가도 못 받아. 이 훈련 못 견뎌낸다니까. 우리니까 한 거야.
울어, 울어.
낸다니까.
울지, 울어, 울어.
우리니까 한 거야.
힘들게 아니고 울어.
우리니까 한 거야.
허세, 허세, 아유.
그러니까 진짜.
말이 쉽지. 그게 얼마나
그래. 보는 건 쉽지.
아이비 보트 같은 거 머리에 이고 한 번이라도 해봤어 걔네들이?
그래. 그래. 맞아.
한국 해병 정신 있지.
사실 종국이
모르지, 그렇지.
한국의 리암니슨.
형처럼 이렇게 승승장구 연예인으로 쭉 온 사람은 이런 거 못 버텨, 힘들어서. 이런 거 못 버텨, 힘들어서.
그래서 내가 오늘 모인 이유는
뭐죠?
종국이 형을 이기게 좀 도와줘요.
갑자기.
얼마 전에 그 상민이 형 집 놀러 갔다가 거기서 지금 내가 저기 망신을 당했어요. 같이 옷을 벗은 망신을 당했어요.
왜? 왜?
같이 옷을 벗은.
그렇지.
비교되니까 너무 망신을 당했어.
아, 위통을 깠어? 어.
너 그때 너무 그 우리 그때 그 체육대회 할 때 너무 당하더라 너 진짜 그 너무 굴욕적이더라고.
좀 낮춰야 될 때.
이게
아,
지난번.
원래는 이제 다리에서 이렇게 넘기려고 꼈는데 근데 안 빠진 거야.
안 빠진 거야. <laughs> 그렇잖아 사실은.
김종국 형을 지금 너무 기세가 등등해. 그러니까 형한테도 함부로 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형한테도 함부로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내가 미우새 이번에 이제 고정된 의미에서 조금 이
고정이 됐어? <laughs> 형 어머니가 고정이 된 기념으로?
반은 묵음했어.
어.
고정된 기념으로 서열 정리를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지금 형이 지금 여기,
어.
국제 주제?
예, 지금 여기 있어.
그렇지.
아니, 뭐하게 근데. 근데 종국이 형이랑 할 게
근데 우리가 뭐 무턱대고 뭐 종국이 형한테 형 뭐 우리하고 뭐 싸웁시다 이거 할 수도 없잖아요. 그거 너무 무식한 예, 그 무식하고.
아, 그건 그렇지. 그런 건 그게 좀 굉장히 계획적으로 어떻게 좀 그런 게 필요해.
그러니까 종국이 형이 솔깃한 거를 하자고 하면서 우리가 이겨버리면
제안을 해?
어.
자기가 잘하는데 지면 그 충격을 이루 말할 수 없거든.
요즘 종국이 형 복싱에 빠져 있잖아.
복싱 빠져 있는데 복싱뿐만 아니라 요즘 막 보니까 근데 중요한 건 상관없어요.
복싱은 쉽지 않은데.
우리는 1대1로 안 붙을 거니까. 1대1로 안 붙을 거니까.
어?
복싱은 1대1로 로테이션을 하면 우리가 완전 불리해.
죽어.
그러니까 우리는 한 번에 붙어야 돼. 많이 하려면.
3대1로?
3대1로 하자 그래서.
3대 1.
와우. 3대1로 하자 그래서.
3대 1이 또 쉽지 않을 텐데.
근데 내가 보면 이렇게 <laughs> 내가 3대 1은 내가 볼 때 종국이 형 좀 구슬리지?
2대1이 안 쉬면 몇 대가 쉽어.
그러면 종국이 형 바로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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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 들어와.
5대1로 돼.
야, 나 헤드기어 쓰지 말까? 이럴 거야.
봐봐, 뭐 왼손, 오른손, 난 앞. 그럼 이거는 뭐 어떻게 싸울 거야? 이렇게 싸울 거야? 이렇게? 뭐 이렇게 싸울 수 없지.
그렇지. 종국 패배 우리 승리. 종국 패배 우리 승리. 종국 패배 우리 승리. 종국 패배 우리 승리. 우리 승리.
여기는 계단 아니고.
야, 걷지 마, 걷지 마, 걷지 마.
계단.
야, 오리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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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건.
우리가 죽을 것 같을 때 저게 약점이 보입니다.
종국 패배.
이건 일도 아니야.
승리.
패배.
우리
야, 딘딘 빨리 처진다.
무릎, 무릎.
야, 해병대 정신 몰라? 같이 가는 거야, 같이. 자, 다 써. 종국이 형 더 쓰러졌어.
다 쓰러졌어.
이제 완반지만 날려.
야, 종국이야. 네.
완반지만. 완반지. 야.
아, 너.
여러분의 의지를 받습니다.
야.
이제 상상만으로는 안 돼.
뭐야 또.
뭐야?
야, 딘딘 뭐야? 아, 이 뭐 하는 거야, 임원희 형.
뭐야?
야, 딘딘 뭐야? 어? 뭐 하는 거야? 어? 보니까 느낌이 오지?
확 온다.
지금까지 힘든 거 딱 보니까 생각나지 않습니까?
저 세상 좋은 얼굴.
이 형은 뭐, 형 내무반이야 뭐야? 41 했는데 벌써 돌아온 거야?
아, 아니구나.
야, 그냥 빨리 해라, 빨리 좀. 아, 스케줄. 아, 리턴 내무대잖아.
힘이 빠지고 지치고 우리가 여기 왜 왔는지 까먹을 때는 이 등신대를 보라고. 어? 등신대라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복싱으로 할 수도 있잖아요. 그 원투에는 분명히 피할 거란 말이야. 연타가 있어야 되거든. 연타가. 그러니까 원투가 중요한 게 아니고 three four가 중요한 거야. 자, 원투. 자, 봐봐. 원투. 피할 거란 말이야. 앞발 나오면서 three four.
오케이.
내가 받아줄게. 자, 딘딘 먼저. 딘딘 먼저.
나는 복싱을 배운 사람이야, 형.
그러니까.
오. 이게 오른쪽 이쪽 이 팔꿈치 두 개가 간장에 붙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liver shot을 막는단 말이야.
와우. 누가 여기 있는 one two one two one two 좋아 좋아 one two 시작. One two one two one two 좋아 좋아 one two one two 김종국 김종국.
동부이촌동 망치 맵지? 맵지?
자, 형님 봤죠? 저기 저 끝까지 가는 거야.
자. 이거 맞으면 이거 맞으면 수면 마취야.
안 맞으면 계속 들어가는 거야. 이게 one이죠. 시작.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시작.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질질 끌지 말고.
아, 끌면 안 돼, 끌면 안 돼.
One, two, 따, 따, 따. 발, 발, 발. 지금은.
아, DDR하는 사람 저 이게 뭐야?
주민공원에서 하는 거고. One, two. 오케이, 했죠? 자, 다시.
다시.
자, 준비. 시작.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근데 자, 이게 또 우리가 타격점을 좀 찾고, 어? 그래.
자, 그러면 여기는 내가 항상 운동을 했던 데니까 예, 김종국을 이기기 위해서는 이 어깨 강화 훈련이 필요해.
예.
아, 어깨 힘이
다음 장소 어깨 강화 훈련을 할 수 있는 장소.
알겠습니다.
자,
이거 만들었다는 얘기였죠.
아, 내가 이거 만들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만들었어요. 자,
와, 이거 완전.
자,
이거 평행봉 완전 이거 영화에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옛날 개콘 소품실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아니야. 이게 평행봉 여러분들이 어깨를 강화하기 위해서 이게 생각보다 높습니다.
네.
자, <laughs> 여러분 시점을 높이 잡아야 됩니다.
오줌 싸마 이렇게.
자,
와우.
보기엔 쉬워 보이죠?
진짜 매일 하는 사람 같긴 하다.
다시, 다시.
진짜 매일 하는 사람 같긴 하다.
다시, 다시.
아, 다시 이리로 뒤로 가는 거 아니야?
가야지, 가야지.
아, 내려서.
내려서, 내려서. 하나, 둘, 삼, 삼, 삼.
와, 아니 근데 형이 하네. 어려워.
여기서 10회, 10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헛, 할, 핫, 헛, 할, 핫. 자,
팔이 너무 떨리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나는 원래 이런 걸 잘하지.
잘하잖아. 자, 높게 잡아야 된다, 생각보다.
이거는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아.
오, 좋아.
오.
오, 좋아.
와, 근데 이거 어려운데?
쭉쭉 가, 쭉쭉 가.
어떻게 이런 거 안 하지 않아요?
아니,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 이거는.
하질 못해.
형, 이거 못하면 패션 근육이야.
아니, 이거는 잘 안 하지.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쭉쭉 가야지. 야.
와, 근데 되게 어려운 건데.
너 안 되겠는데?
어, 형 되게 어렵다, 이거. 어, 이거 어려운 거.
어떻게 한 거야?
어, 이거 어려워.
헤매.
어, 되게 위험해.
뭐가 위험해?
아니, 진짜.
다시 와야지.
자, 형, 잠깐만. 저 위험해. 아, 위험해.
야, 이거 보기만.
아, 저 위험해. 아, 위험해.
야, 이거 보기만.
아, 형 위험한데 이거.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위험한 거 왜 이렇게 잘해?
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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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다시 가. 다시 가야지. 내려와, 내려와.
어, 위험해. 아니.
다시 가야지. 다시 가야지.
오, 이거 진짜 고난이도야.
어려워 쉬워 보이지? 자, 나 딘딘.
진짜 힘들다.
딘딘.
야, 이거 형 무시하면 안 돼.
이걸 어떻게 올라가?
나 종국이 형도 못 한다 봐.
자, 자, 자.
올라가야지 뭐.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야, 이거 힘으로 딱 해야지. 뛰면서 눌러야지.
2단계로 올라가야 돼. 자.
근데 형 이거 달인이에요, 달인.
아니 아니야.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는 사람인데.
그래, 잘했어, 잘했어.
와우.
그래, 잘했어, 잘했어.
얘가 그래도 수색 때
땅이 있어가지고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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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굽힘이 없는데 어떻게 가냐고.
뭐하냐 너 지금?
해봐, 아니.
앞으로 나오라고.
이게 뭐야, 자라야 뭐야.
아, 이거 어떻게 해?
앞으로 나와야지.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했어?
자네 대화를 하러 왔어?
야, 네가 왜 모기 소리를 내? 다시 가야지.
야, 진짜 자체 얼차리 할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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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주시.
아, 뒤로 치지 마. 앞으로 치지.
앞으로 주시. 아.
내가 볼 때 종국이 형 이거 못해. 할 수가 없어.
빨간 모 사나이
우리는 멋있는
빨간 모 사나이 종국
해, 우, 이, 승,
이.
야.
종국!
우리 네, 고!